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호랑이띠 여러분에게는 긴장감이 아닌 여유와 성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사주명리학적으로 여러분이 그동안 해온 것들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달입니다. 지나친 움직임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건강과 관계를 재정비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각 년생별로 이번 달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그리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천천히 가야 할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차근차근 성과로 이어지지만 이번 달에 조급하게 나아가면 오히려 실수를 저지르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건강과 인간관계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욕심내기보다는 소소한 성과를 차곡차곡 쌓아가야 큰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칫 빠른 성공을 꿈꾸면 그만큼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이번 달은 천천히 내실을 다지는 달로 삼으셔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십일월에 건강관리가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이번 달에는 몸의 기운이 다소 약해지면서 피로가 누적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큰 문제 없이 지내왔더라도 이번 달은 몸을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병증이나 관절 문제가 있다면 이번 달에 재발할 가능성이 있으니 미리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작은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부드러운 소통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이번 십일월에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내실을 다지는 시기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계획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점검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이번 달에는 지나친 확장보다는 유지와 관리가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보다는 기존 업무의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것이 유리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지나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좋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분들에게 이번 십일월은 재정적인 안정을 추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고민하던 금전적 문제들이 서서히 해결되며 소득의 흐름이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는 이번 달이 현실적인 투자나 재정관리를 통해 안정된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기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들어오는 수익에 대한 지나친 낙관은 오히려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차분하게 상황을 평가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이번 십일월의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방향을 모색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 다소 거리감을 느꼈다면 이번 달은 관계를 개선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는 협력과 타협이 중요한 달입니다. 동료들과의 갈등이 있었다면 이번 달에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며 그로 인해 직업적 성과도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너무 자신만을 내세우는 태도는 오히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배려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호랑이띠 분들에게 십일월은 새로운 도약보다는 자기 성찰과 내적 성장을 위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이번 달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정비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다시 세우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학업이나 직장 생활에서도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자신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일을 처리하려고 하면 오히려 피로감만 남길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능력을 차분하게 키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사주명리학적으로 내실을 다지고 자신을 정비하는 시기입니다. 각 년생마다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운세가 흘러가지만 공통적인 점은 지나친 확장보다는 유지와 안정을 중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정적인 안정과 인간관계의 균형을 잘 맞추면서 이번 달을 마무리와 준비의 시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십일월이 좋은 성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